이제 연화가 균일하게 됐잖아요. 이렇게 되면 이제 안정제 처리를 합니다. 안정제는 크리닉제로 할 수도 있고 펌제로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지금 펌제 성분으로 더 pH가 낮은 제품으로 이제 덧바르고 있어요. 저는 이렇게 안정제를 덧발라준 후에 보통 10분에서 15분 정도를 방치합니다. 지금 바르고 있는 제품도 펌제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충분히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보장해 주는 거예요. 아시겠지만 미용사분들은 15분 정도면 주변 정리하고 밥 먹고 다음 작업 준비까지 다 하잖아요. 아닌가? <laughs> 이렇게 안정제를 바르고 나면 인스타에 많이 올라오는 무슨 물광연화 이런 것처럼 윤기가 지치오랑 함께 이렇게 올라오죠. 이게 <laughs> 연화만 잘 만들면 다 올라오는 윤기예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물광연화 가능합니다. 됐어? 꺼.